안녕하세요. TV 김선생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등교 수업과 원격 수업에 대해서 좀 알아볼 건데요. 흔히들 많은 선생님들이 등교 수업과 원격 수업을 다르게 생각하고 다르게 준비하세요. 오늘 저는 등교 수업과 원격 수업이 과연 다른 것인가, 어떻게 하면 이거를 좀 같이 하나로 모을 수 있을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 그것을 바로 blended learning이라고 생각합니다. 원격 수업이 조금 어려우신 분들은 이 영상을 참고하셔서 원격 수업, 등교 수업 모두 다 쉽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먼저 blended learning이 뭔지 알아보면요. blended learning은 학습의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합쳐놓은 거예요. 지금 하는 방법이죠. 그런데 이제 blended learning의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집합교육을 중심으로 온라인 교육으로 보완하는 방법. 그러니까 원래 순차적으로 갔다면 그렇게 됐겠죠? 하지만 지금은 다양한 온라인 학습 전략, 지금은 오히려 원격 수업이 등교 수업보다 더 많으니까요. 온라인 수업에다가 오프라인이 보조하는 현재 방법이 이렇게 급작스럽게 바뀌다 보니까 학교 현장에서도 조금 혼동이 있고 등교 수업과 원격 수업을 병행하는데 어려움이 있는 게 사실이에요. 근데 원래 이렇게 blended learning을 하면, blended learning은 학습의 효과를 극대화하고 학습의 기회를 확대하며 교육시간 및 비용의 최적화를 하게 하는 장점이 있다고 했는데, 최근에 나오는 기사들을 보면 원격 수업을 하고 나서 기초학력의 격차가 오히려 더 벌어졌다고 하죠. 그러니까 오히려 반대로 학습의 효과를 최소화시키고 학습의 기회를 박탈하고, 디지털 기기가 없거나 와이파이가 없는 환경에 있는 학생들은 원격 수업에 접근할 수가 없는 상황이죠. 그리고 교육시간 및 비용의 최적화를 하지 못하고 있죠. 많은 예산을 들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학교 현장은 원격 수업을 하기에는 많은 기기도 부족하고 인터넷 환경도 부족하고요. 이런 상황에서 과연 어떻게 우리는 blended learning을 할 수 있을까? 어떻게 원격 수업과 등교 수업을 모두 다 힘들이지 않고 좀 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고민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흔히 blended learning이라고 하면 선생님들께서는 원격 수업하고 등교 수업을 합치면 될 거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그렇죠. 왜냐면 주 중에서 이틀은 등교 수업하고 3일은 원격 수업하고 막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이 두 가지를 어떻게 잘 합치면 blended learning을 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생각하는데, 먼저 우리가 등교 수업이든 원격 수업이든 수업을 시작하기 전에는 중요한 건 둘 다 수업이라는 거잖아요. 수업을 시작하기 전에 어디서 시작해야 되는가? 저는 바로 이 평가표와 진도표에서 시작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이 평가표와 진도표는 어떻게 만들어져야 되냐면, 제 평가 계획서인데요. 성취 기준과 평가 요소, 평가 기준이죠. 평가 시기 단원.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의 표를 만들어 놓고 등교 수업 때도 쓰고 원격 수업 때도 써요. 그러니까 원격 수업 따로 등교 수업 따로가 아니라 모두를 아우를 수 있는 평가표가 나와야 된다. 그리고 모두를 아우를 수 있는 진도표가 나와야 된다. 제가 막 딱히 무슨 재구성을 열심히 한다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성취 기준에 맞춰서 그 해당 단원을 최대한 열심히 가르치려고 노력을 하거든요. 그렇다면 그 성취 기준은 어떻게 짜냐면요. 이건 지도서의 한 장면인데 지도서를 보면 이렇게 그 단원에서 도달해야 하는 성취 기준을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교육부에서 나온 파일 중에 이렇게 2015 개정 교육과정에 따른 평가 기준이란 표가 있습니다. 이 파일을 들어가 보면 성취 기준에 따라서 평가 준거와 평가 기준을 제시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도서에서 찾은 그 해당 차시의 해당 단원의 성취 기준을 이 평가 기준 표에서 찾아가지고 평가 계획표를 세우는 거죠. 그리고 그 평가 기준, 즉 성취 기준에 맞춰서 수업을 구성하는 겁니다. 성취 기준에 맞춰서 수업을 구성하면 평가하기도 쉬워요. 이게 이제 과정중심 평가하고 연결될 수 있겠죠. 네, 그래서 이제 제가 했던 그 원격 수업의 사례를 하나 보여드리면, 저는 일단 위두랑을 사용했는데요. 이제 위두랑에다 이렇게 과제를 올렸어요. 이날 무슨 과제를 할 거고 줌을 이용했었고요. 출석 체크는 이학습터 보는 걸로 대신했었고 줌으로도 출석 체크를 했었고요. 그래서 여기 이게 중요합니다. 1교시부터 4교시까지 어떤 영상을 이학습터에서 보고 어떤 과제를 해야 될지를 제가 안내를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것은 활동을 동영상과 사진으로 위두랑에 올리는 겁니다. 동영상과 사진, 동영상과 사진을 찍어서 위두랑에 올리기. 저도 과제를 위두랑에다 내주지만 학생들도 자기들이 한 과제를 위두랑에다 올리는 거예요. 위두랑이라는 온라인 플랫폼이 하나의 온라인 학급이 되는 거죠. 그리고 학생들이 좀 더 직관적으로 알아볼 수 있게 이학습터 장면을 스크린샷을 찍어서 학생들에게 안내를 했습니다. 요새 스크린샷 찍는 것들은 대부분 선생님들이 아는 기능이잖아요. 이렇게 글씨를 쓰는 걸로 사용을 하시면 직관적으로 제시할 수 있고 학생들도 스크린샷을 찍는 걸로 과제를 제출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좀 제가 아까 이 수업을 계획할 때는 성취 기준이 이거였어요. 0과 100까지의 수 개념을 이해하고 수를 읽고 수를 세고 읽고 쓸 수 있다. 그런데 이거는 이 성취 기준은 굉장히 여러 단원에 거쳐서 나오는 성취 기준이거든요. 앞서서 보여드린 그 평가 계획표를 보면 굉장히 여러 단원에 거쳐서 이 성취 기준이 나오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구체물을 세워보는 활동을 통하여 50가지의 수 개념을 이해하고 수를 읽고 쓸 수 있다. 실제로 이 차시에서는 1에서 5까지의 수만을 다루지만 성취 기준에 나와 있는 것처럼 구체물을 이용해서 수를 세보는 활동을 할 겁니다. 즉 성취 기준을 보고 수업을 계획하면 내가 어떤 활동을 해야 하는지를 파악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과제를 올렸죠? 제가 올린 과제를 보고 학생이 위두랑에 올린 영상입니다.
불 한 개, 하나, 둘, 빛 두 개. 자전거 하나, 둘, 셋, 자전거 세 개. 인형 하나, 둘, 셋, 넷, 인형 네 개. 머리끈 하나, 둘, 셋, 넷, 다섯. 머리끈 다섯 개.
네, 1부터 5까지 구체물을 이용해서 수를 세는 활동이었는데요. 이거는 원격 수업이어서 학생이 집에 있는 물건들을 가지고 수를 세는 걸 동영상으로 찍어서 올렸지만, 만약에 교실이라고 가정을 한다면 교실에 있는 지우개 개수 세어보기, 뭐 책 세어보기, 의자 개수 세어보기, 실제 구체물을 가지고 셌겠죠. 성취 기준을 가지고 구체물을 세야 한다는 수업 활동이 나오니까 그것이 원격 수업이든 등교 수업이든 상관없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거죠. 그리고 그것을 위두랑에 올리는 겁니다. 이 장면은 이학습서 장면인데요. 자세히 보면 바르게 국어, 이거는 10번이나 봤어요. 학생이 영상을. 0분이라고 나오는 것은 제가 직접 제작한 영상을 올렸기 때문인데, 이 부분이 중요한 이유는요. 쌍방향 수업이나 일반 수업은 선생님이 한 번 수업하면 끝나잖아요. 학생이 그거를 리플레이해서 볼 수 없어요. 온라인의 장점은 시간과 공간의 제약 없이 한번 동영상을 올려놓으면 계속 반복해서 볼 수 있다는 거예요. 학생이 모르면 알 때까지 계속 반복해서 볼 수 있죠. 하나의 과제를 수행하기 위해서 이 학생은 이 동영상을 10번이나 봤어요. 학생이 자신이 성취 기준에 도달할 때까지, 자신이 그 과제를 해낼 때까지 반복해서 영상을 보는 거죠. 이 점이 바로 정말 그 원격 수업의 강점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단순히 코로나 때문에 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온라인 플랫폼의 장점을 잘 살려서 활용하는 거죠. 두 번째로 보여드릴 사례는 이제 통합인데요. 여기서 보면 친구와 친해질 수 있는 놀이를 한다가 성취 기준이에요. 하지만 지금은 집에 있으니까 친구가 없잖아요. 친구 대신에 가족과 함께 친해질 수 있는 놀이. 그리고 성취 그 평가 기준을 보면요. 여러 가지 놀이로 방법을 참여하고 친구를 배려하며 안전하고 즐겁게 놀이에 참여한다. 마지막 중요한 말이 이거예요. 즐겁게 놀이에 참여한다. 학생이 올린 영상을 보면요.
선생님 안녕 친구야.
사는 어린이, 착한 어린이.
마지막 장면의 학생 얼굴 한번 봐주세요. 정말 즐겁게 참여하고 있죠. 물론 친구가 아니라서 이 점은 아쉽지만 제가 등교 수업이었다면 교실 안에서 학생 옆에 있는 짝꿍과 즐겁게 놀이해보기, 모둠으로 놀이해보기, 반 전체 놀이해보기 그렇게 수업을 구성했을 것 같아요. 그 성취 기준을 보고 친구들과 즐겁게 놀이에 참여하니까 즐겁게 놀 수 있는 놀이를 마련해 줘야겠죠. 하지만 원격 수업이다 보니까 친구 대신에 가족과 즐겁게 놀아보는 활동을 해보는 거예요. 앞에서 보여드린 수학도 그렇고 지금 보여드린 통합도 그렇고 원격 수업의 내용이었지만 성취 기준을 중심으로 수업을 짰고 학생들이 올린 이 동영상을 보고 저는 나이스 평가를 해줄 때 이 학생에게 상으로 평가를 해줬어요. 성취 기준에 충분히 도달을 했으니까요. 다음에는 제가 이제 등교 개학을 하고 등교 개학에서 수업을 어떻게 했는지 사례를 보여드릴 건데 앞서 제가 보여드렸던 원격 수업의 사례와 비교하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수업을 하면서 학생들이 수업한 장면을 위두랑에다 올리라고 원격 수업이 아니라 등교 수업 때도 계속 강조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것은 원격 수업이기 때문에 위두랑을 활용하는 게 아니라 위두랑이라는 그 플랫폼 자체가 학생의 학습 과정을 기록하고 평가하는 수행평가 자료로 활용하고 그것을 가지고 학생들과 피드백을 주고받을 수 있는 아주 좋은 소통의 창구이기 때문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학생이 학습을 해서 한 사진도 올리고요. 이 두 가지는 지금 동영상이에요. 학생이 학습한 과정, 대부분의 성취 기준을 보면 뭐뭐 할 수 있다, 뭐 설명할 수 있다, 뭐 이해할 수 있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것을 초등학교에서는 단순한 지필평가로 평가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실제 학생이 활동하고 학습하는 장면을 위두랑에 올림으로써 교사가 관찰평가를 대신할 수 있는데 교사의 일반적인 관찰평가나 수행평가는 그 순간이 지나가고 나면 없잖아요. 하지만 이렇게 위두랑에다 자료로 남겨놓으면 언제든지 그 자료를 다시 불러올 수 있고 확인할 수 있고 객관적인 증빙 자료를 활용할 수 있죠. 그리고 여기 빨간색 관찰 기록이라고 써놓은 부분도 선생님들께서 한번 꼭 체크해 주시고요. 여기 보면은 같은 영상을 여러 번 올렸어요. 수학 114쪽 토끼, 수학 114쪽 토끼. 같은 영상을 반복적으로 올린다는 것도 과정중심 평가에 굉장히 좋은 부분이에요. 잘하는 기록 하나만 남겨놓는 게 아니라 학생이 처음 시작 단계부터 그 성취 기준에 도달하기까지의 여러 가지의 과정을 순차적으로 기록을 함으로 인해서 그 학생의 하나의 성취 기준에 도달하는 전체의 과정이 위두랑에 기록이 되는 거죠. 이거는 원격 수업 때도 마찬가지고 등교 수업 때도 마찬가지예요. 자, 학생이 초창기에 올린 영상이에요. 한번 보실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19, 다르게 말하면
네, 19 하는데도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렸고 끝내는 19이라고는 못 읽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 댓글 달아놓은 걸 보면 19, 19 이렇게 다른 방법으로 숫자 읽는 부분을 더 노력해보자. 그러니까 중요한 건 학생이 성공한 것만 기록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실패한 영상도 올리라고 학생들한테 그 부분을 강조해 주셔야 돼요. 너가 처음부터 완벽할 수는 없다. 실수한 영상도 올려보자. 무엇을 실수하고 무엇을 모르는지를 선생님이 캐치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이 학생이 수를 세는 건 잘하지만 읽는 방법을 어려워했기 때문에 저는 다음과 같은 활동을 제시를 해줬어요.
36, 다르게 말하면은
다양한 상황에서 여러 가지 숫자를 두 가지 방법으로 읽어보는 걸 제시하기 위해서 룰렛을 돌려줬고요.
칠판에도 한번 해볼까?
그 룰렛에서 나오는 숫자를 학생이 두 가지 방법으로 36, 36 이렇게 읽어봤어요.
좋아요. 다음.
여기서는 한 가지밖에 상황이 없었지만 실제로는 굉장히 많은 숫자를 읽어봤고요. 그렇게 여러 번 영상 숫자를 읽는 연습을 한 다음에 그 학생이 올린 영상이에요.
하나, 둘, 10개짜리 묶음이 2개, 둘, 낱개가 5개, 25, 다르게 말하면 25, 이렇게 밑에.
네, 보시면 알겠지만 아까 19, 19 읽을 때보다 25, 25 읽는 속도가 굉장히 빨라졌죠. 그 룰렛 돌리는 활동을 통해서 학생이 이제는 10개씩 묶음과 낱개로 수를 세고 읽는 거를 잘하게 된 거예요. 이 영상도 위두랑에 올라가 있죠. 처음 영상과 룰렛 영상과 마지막 영상을 비교해보면 학생이 어떤 과정을 겪으면서 이 성취 기준에 도달하게 되었는지가 위두랑에 그대로 기록이 돼 있는 거예요. 원격 수업에서도 마찬가지고요. 등교 수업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여기서 성취 기준을 보면요. 0과 100까지의 수 개념을 이해하고 수를 세고 읽고 쓸 수 있다. 근데 여기서 이 학생이 도달해야 되는 기준은 바로 이 기준이었어요. 10개씩 묶음과 낱개를 이용하여 50가지의 수 개념을 이해하고 수가 사용되는 여러 가지 상황에서 수를 읽고 쓸 수 있다.
수가 사용되는 여러 가지 상황. 읽고 쓸 수 있다. 쓰는 거와 활동. 아까 전에 보셨죠? 학생들이 쓴 거. 읽는 활동. 읽는 활동은 실제로 목소리를 내서 읽어야 되는 거지 시험지에다 푼다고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성취 기준을 보고 수업을 활동을 계획한 다음에 그 활동을 온라인이 됐든 오프라인이 됐든 위두랑을 통해서 하는 거죠. 위두랑을 사용하는 이유는 단순히 원격 수업을 할 수 있어서가 아니라 그 자체가 학습의 기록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렇게 성취 기준을 통해서 활동을 했습니다. 여기까지 보고 나면 원격 수업 따로 등교 수업 따로가 아니라 위두랑이라는 플랫폼 하나를 가지고 원격 수업도 할 수 있고 등교 수업도 할 수 있어요. 둘 다 같은 수업인 거예요. 근데 그 수업의 시작을 성취 기준에서 보고 내가 어떤 활동을 할 것인지를 정한 다음에 어떤 목표에 도달해야 학생을 평가할 수 있을지도 보고 그 활동을 풀어내는데 학생의 풀어내는 활동의 기록은 위두랑에다 남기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원격 수업이라서 이렇게 수업을 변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수업 자체의 변화가 필요한 겁니다. 그리고 원격 수업을 하면서 많은 플랫폼들이 있잖아요. 뭐 쌍방형도 여러 개가 있고 과제형도 여러 개가 있고 동영상형도 여러 개가 있고. 저는 위두랑을 사용했지만 어떤 플랫폼을 사용하느냐 보다는 그 플랫폼 안에서 학생들과 어떻게 소통하며 내용을 주고받고 피드백을 주고받는지가 더 중요하다는 거죠. 하지만 저는 선생님들께서 만약에 내가 정말 무엇인가를 사용해야 하겠다라는 강력한 의지의 플랫폼이 없다면 위두랑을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학습의 기록하고 학생과 피드백을 주고받는데 굉장히 좋게 만들어진 플랫폼이에요. 네. 이거는 이제 그 제가 보여드렸던 성취 기준을 가지고 제가 만든 성장평가 기록지예요. 여기 보면 QR코드 동영상 보이시죠? 이게 마지막에 학생이 올렸던 동영상이고요. 그냥 이런 것들은 학생이 이 성취 기준을 도달하기 위해서 했던 활동들을 사진 찍어서 위두랑에 올린 걸 스크린샷 찍어서 올린 거예요. 즉 이렇게 수업 성취 기준을 기준으로 수업 계획과 평가표가 나오고 그것을 위두랑에다 기록하고 그 기록을 가지고 다시 평가하고 수업과 평가와 기록이 일체화되는 거죠. 그리고 그 중심에는 성취 기준이 있고요. 이렇게 위두랑을 사용하면 학생들이 글을 올리기 때문에 그 글을 가지고 그 글 밑에다 댓글을 주고받으면서 1대1 피드백도 가능하고요. 그것은 등교 수업이든 원격 수업이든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이 학습의 과정이고 학생이 성취 기준에 도달하는 성장 과정이죠.
그래서 그 위두랑에 올려있는 자료를 가지고 바로 과정중심평가, 성장평가를 할 수 있겠죠. 위두랑에 있는 포트폴리오 기능을 이용해서 그 학생이 올린 글을 쭉 모아서 뒤에다가 아까 좀 전에 만든 평가지 밑에다 달아주면 그 학생의 포트폴리오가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한 것을요, 그냥 포트폴리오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어차피 우리 교사들은 학기 말이나 1년 말에 나이스에다 입력을 해야 되잖아요. 제가 평가계획표로 세웠던 성취 기준도 그대로 나이스에 넣어주고요. 제가 관찰 기록이라고 아까 좀 전에 네모난 이렇게 관찰 기록 써있는 거 기록해달라고 했던 것도 우리 관찰 기록 입력해야 되잖아요. 관찰 기록은 어떤 기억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위두랑에 올라와 있는 글을 가지고 학생들에게 관찰 기록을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학생평가도 그냥 단순한 성취 기준 나열식이 아니라 이 학생평가 안에 그 학생이 실제로 학습한 내용이 들어있는 겁니다. 10개씩 묶음과 낱개를 이용하여 50가지의 수개념을 잘 이해함. 수를 읽는 두 가지 방법을 사용하는데 어려움이 있었죠. 룰렛을 돌려 나오는 숫자를 두 가지 방법으로 읽어보는 활동과 수를 읽고 쓰는 활동을 한 후에 다양한 상황, 성취 기준에서 다양한 상황에서 수를 읽고 쓸 수 있다고 했으니까요. 쓰기를 잘함. 이 하나의 평가 문구에 그 학생이 그 성취 기준에 도달하기 위해서 어떤 수업 과정을 거쳤는지가 다 들어있는 거죠. 선생님들께서 이렇게 한번 원격 수업과 등교 수업이 다른 것이 아니라 학생과 소통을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서 고민하고 그것을 성취 기준을 출발점으로 잡아서 수업을 계획하시고 온라인 플랫폼을 활용해서 학생들과 피드백을 주고받는다면 좋은 원격 수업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 영상이 선생님들이 원격 수업을 준비하는데 또 등교 수업을 준비하는데 이런 온라인 플랫폼을 이용해서 수업하시는데 성장평가, 과정중심 평가를 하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